네, 저는 세 딸의 아버지이자 하, 아내의 한 남편입니다. 귀한 세 딸을 양육하면서 부부의 관심이 서로가 아니라 아이의 양육과 먹고 사는 문제에 집중되다 보니 부부 관계에 소홀해졌습니다. 늘 사랑한다 얘기하며 사랑할 수 있는 줄 알았습니다. 그러나 관계가 오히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빠지고 무던해져 가는 것을 느꼈습니다. 담임 목사님께 상담받기 시작했고 양촌의 권유를 받고 오게 되었습니다. 치유? 이것이 나에게 너무 생소했습니다. 내가 도대체 뭘 치유해야 한단 말인가. 전인 치유 사역을 이박 삼일간 받으면서 내가 살아왔던 삶이 하나님이 만드신 그대로의 산물이 아니라 상처받고 찢겨져 너덜너덜한 누더기 옷을 입고 살아가고 있는 내 삶을 발견했습니다. 그런데 아무도 얘기해주지 않았었습니다. 움츠려 숨기고 있는 내 모습에 아무도 몰랐었을 수 있습니다. 난 누더기 옷을 입은 채 정상인 척하며 아내와 대화했습니다. 나를 한 번도 돌아보지 않은 채 내가 바라보고 있는 아내의 시선에만 속고 집착하여 책임을 아내에게 돌렸습니다. 아내는 나에게서 여성성을 잃어버렸습니다. 내가 그토록 아꼈던 꽃이 이미 여성이길 포기한 삶을 살고 있는데도 꽃이길 포기했음에도 더 많은 희생과 배려를 내가 요구했던 것입니다. 내가 바뀌면 되는지조차 몰랐던 내게 전인치유 세미나는 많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. 희망을 보았습니다. 자유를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은, 막힌 담을 헐 수 있을 것 같은 용기를 찾았습니다. 당장에 되어지지 않더라도 방향을 알았습니다. 기회를 주시고 찾아와 주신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. 당신의 생명이 나를 다시 살게 하셨습니다. 꾸준히 치유받고 부부 치유도 동참하여 주 안에서 살아가는 자유를 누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